안녕하세요, 벨라입니다. 제가 짱구 과자를 좋아하는데요. 어, 신제품 출시가 되었는데 츄러스 짱구더라고요. 향긋한 시나몬과 달콤한 허니로 맛을 낸 츄러스 맛 짱구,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츄러스는 놀이공원, 영화관에서 자주 먹었었는데요. 이제 이렇게 집에서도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짱구 과자는 오도독 오도독 하는 그 식감이 저는 정말 좋은데요. 아이들처럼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서 먹는 재미도 저는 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이 츄러스 짱구 과자 안에서 띠부띠부씰이 들어있어요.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잖아요. 저도 이런 거 하나씩 모으는 거 좋아하는데 더욱 다양해지고 새로워진 띠부씰 삼 탄 무려 칠십칠 종의 짱구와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짱구실 안에서 삼양을 완성하거나 짱구 과자를 먹고 있는 짱구실 모으기 등이 가능합니다. 집에서 영화를 보거나, 어, 일을 하면서, 어, 옆에다 놓고 있으면 금방 한 봉지 먹게 되더라고요. 츄러스 짱구는 달콤해서, 어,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맛인데 오리지널 짱구와는 좀 다르게 중독적인 단맛이 있더라고요. 시나몬 향과 바삭한 그 식감 때문에 아, 한 봉지가 완전 순삭이었어요. 짱구와 놀이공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 패키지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아이스크림하고도 같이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거든요. 시원하고 달콤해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라고 정말 추천해주고 싶어요.